뭐 합니까? 빼라고 했죠? 뺄 건데 잘 봐. 이 상태로는 증명 안 돼. 뭐 묶이는 것도 없고 완전제곱식도 없고, 그지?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두 배 할 거야. 두 배 하면 어떻게 되지? 이에이 제곱, 이비 제곱, 이, 이에이비, 이에이, 이비가 되지.
네.
잘 봐봐. 이에이 제곱은 에이 제곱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두 개 있죠? 비제곱은?
두 개.
비제곱이 두 개 있죠? 숫자 이는 일이 두 개 있는 거지. 약간 따라왔나요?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여기 들어가고 마이너스 이에이가 여기 들어가고 마이너스 이비가 여기 들어가 봐. 어때?
음.
얘는 뭐지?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이 돼.
제곱 플러스
얘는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돼. 얘는 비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돼.
B
실수 제곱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증명이 된 거죠. 절대값 나와 있네요. 제곱을 하라고 했죠?
네.
제곱을 하라고 했죠? 아이고. 제곱한 뭐죠? 에이제곱, 이에이비, 비제곱.
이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이죠? 전개하면 에이제곱, 이에이비, 얘를 뭐 하죠?
플러스 비의 제곱.
빼볼까요? 빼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 절대값 에이비가 플러스 이에이비죠?
빼면 마이너스
뭐 이로 묶어주면 이거죠?
네.
근데 절대값 에이비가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지?
네.
얘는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네.
반대니까. 그러니까 작거나 같다가 성립한다 이렇게 되겠죠.